선택은 이걸 구입합니다. 사실 지금 뽀삐보단 예전에 그 rework 전에 뽀삐를 좋아한다고 하면 트량기가 너무 많이 나니까 패스하죠. 첫 상대는 아칼리입니다. 일단 뽀삐의 전매 특허인 착취 방패로 상대의 안면에 안부 인사를 건네는데 착취가 없죠. 이건 무슨 패티 없는 햄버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오늘 제 뽀삐가 비건이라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육식에 가깝죠. 육식 뽀삐는 이런 동방예의지국과 어울리지 않는 버릇없는 선빵에 참지 않습니다. 난입을 이용해 빠르게 방패를 줍고 완벽한 킬각을 만들죠. 삼십 분만 젊었으면 이겼습니다. 그런데 복귀텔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아칼리님, 이 라인 상태는 아군 정글이 올라오니까 당겨 얼리면 어차피 정글 싸움이 안되는 아칼리라 큰 상관이 없고 정글도 릴리아 시바나라 우리가 빠르죠. 그냥 아칼리만 죽어버리는 라인입니다. 라인보다 억장이 더 탄다는 대포웨이브까지 태워버리면 그제서야 터벅터벅 걸어오시는 아칼리님, 분명히 내가 정상적이시라면 이 라인을 어떻게든 밀려고 하실 가능성이 높죠. 축하드리게도 아칼리님은 정상인으로 판명되셨고 위대한 난입 뽀삐의 데미지는 정상이 아닙니다. 게다가 정글이 근처라 싸워준 거죠. 다시 라인은 어게인 억장이고 갑자기 아칼리님은 bottom텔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미드에서 야스오님의 대포를 뺏어먹었다는 제보. 저건 뭐 민가를 습격한 멧돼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죠. 진짜 참교육을 할 시간입니다. 여전히 라인 상태가 잠겨서 얼굴도 들이밀지 못할 아칼리님인데 라인 잠금 해제를 무슨 얼굴 인식으로 해놨는지 갑자기 얼굴을 들이미십니다. 안쓰럽게도 폭력 잠금 해제에 더 가까워 보이고 다이브를 위해서 적당히 패죠. 어, 자 이러면 아칼리님은 집에 가거나 무리하게 라인을 받아먹어야 합니다. 없는 걸 보니까 집에 가신 것 같죠. 이럴 때는 다음 웨이브를 한 번 더 밀면서 한 라인 더 박히게 만들면 됩니다. 그런데 아칼리님한테 걸려버렸죠. 해선 안 될 짓을 하다 들킨 것 같아 부끄럽지만 삼 레벨 아칼리에게는 곧 육 레벨이 되는 뽀삐를 죽일 딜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W를 바보같이 쓴다면 가능성이 조금 올라가죠. 또 이렇게 바보같이 콩알탄을 쓴다면 가능성이 좀 더 올라가죠. 그래도 애초에 영 퍼에 수렴했던 가능성입니다. 차분하게 난입으로 탈출하죠. 그리고 또 시바나님의 윗동선 타이밍, 연막이 없는 아칼리는 좋은 삼백 원입니다. 자신이 복면스 삼백 원이란 사실을 깨닫고 미드로 도망가신 아칼리님 대신 과학자가 오셨죠. 정복자가 나락을 가서 칼날비로 실험 중이신 것 같고 케이디에이가 이진법인 걸 봐서 아직까지 막 그렇게 성공적인 것 같진 않습니다. 그냥 패면 이기니까 천천히 패다 킬각이니까 평 이 평 Q 궁하면 점멸 쓰죠. 이런 다이브, 또 이런 다이브에서 난입 뽀삐의 진가가 발휘되는 거죠. 침착하게 평 이 큐나 이 평 Q 하면 바로 난입이 터지니까 차분하게 들어갑니다. 이 타워 평 엿대 뭐 항상 처음부터 무언가를 성공하는 건 힘든 일이죠. 모든 게 성공할 수 없으니까 실패라는 단어가 있는 거고 실패가 있으니까 인생이 긴 거라고 전 생각합니다. 일단 이건 먹고 어쨌든 그러니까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계속 시도하는 게 전 중요하다 생각하죠. 그래서 일단 결론적으로 top에 누가 오든 찢었습니다. 그럼 바로 top에 영향력을 펼칠 시간, 바로 bottom에서 사미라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고 빠르게 달려가 처리하죠. 순식간에 케이디에이 앞자리가 공이가 되어버린 야스오님. 서울에 산 적 없는 촌놈은 공이 전화를 매우 싫어합니다. 같이 라인전을 하는 것만으로 벌써부터 막 싫어지니까 그냥 빠르게 처리해드리죠.
그럼 대충 게임 끝났으니 다음 판 갑니다. 다음! 이번 판은 감전 뽀삐로 가죠. 또 벽치기로 친구들을 심쿵사시키는 재미가 있는 뽀삐라서 한 판 정도는 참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꼬셔볼 친구를 찾아가죠. 이 시간대에는 또 이런 자리가 물이 좋습니다. 이렇게 강가에 가서 발 한번 담가주면 깜짝. 제가 알기로 여긴 일 급수라 가지 같은 귀한 생물만 사는 줄 알았는데 오 급수에도 사는 과학벌레가 살고 있다니 이건 귀하네요. 차분하게 처리합니다. 억울하게 죽었지만 벌써 뽀삐의 매력에 빠져버린 야스오. 그런데 기분이 좋을만 하긴 하죠. 라인 복귀도 저는 귀한 뒤에 하는 거라 늦고 일 레벨에 이라서 딜교환도 안 되다 보니 일단 사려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저를 격하게 좋아하면 말이 달라지죠. 자신이 대학 논문인 줄 알고 들어오시지만 현실은 어린이 과학동화니까 빠르게 패드립니다. 일단 어린이 과학동화라고 해도 스킬이 하나밖에 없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습니다. 근데 할 걸 만들어주니까 감사하긴 하죠. 이러면 이 레벨에 킬각이 잡힙니다. 뽀삐의 매력에 빠져서 아직도 야스오가 주변을 떠나가지 않으니까 차분하게 E 쓰고 Q를 못 맞추는 건 좀 심했다, 그죠? 그래도 적 샤코가 bottom 이렙갱을 찔러서 그냥 잡습니다. 근데 라인이 어땠죠? 무슨 전판 아칼리가 생각나는 게임이고 이거 라인 밀어줘야 되는데 벌써 어지러워. 그래도 과학동화가 저처럼 라인 관리를 깔끔하게 하지 못해서 다행히 기다리면 받아먹을 수 있겠습니다. 라인 맛있게 먹었고 이제 다시 웨이브를 쌓아나가니까 딜교환을 하면 되죠. 일단 야스오가 E를 최대한 막 쓰게 두면서 제 W를 까먹을 쯤에 진짜 결정적으로 중요할 때 막아버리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선 넘는 건 이게 진짜 사람 새끼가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쨌든 굴러온 복덩이를 투포환 금메달급으로 던져버렸으니 다시 메꿔야 하는데 기회입니다. 아군 대포는 야스오가 못 참고 먹으러 올 테니 이때 강하게 싸워보죠. 근데 이걸 미쳐서 E를 박으시니까 평 이하면 잡았습니다. 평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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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캔. 예, 사람 새끼 아니죠. 저분이 어린이 과학동화라면 전 그냥 어린이입니다. 그래도 드디어 처음으로 벽공을 제대로 박죠. 점화 평큐평이면 죽이지만 정말 감사하게 탈로님이 오셔서 점화를 아끼고 제거합니다. 일단 톱날 단검, 톱날이 있으면 억지로 킬각을 만들 수 있죠. 게다가 탈로님 덕분에 점화까지 아꼈으니까 그냥 일벽공 일 킬 가능합니다. 하지만 과학동화분이 이젠 저보다 파워에 더 빠지신 것 같죠. 너무 질투나니 죽입니다. 그냥 무조건 W만 끝낸다고 생각하고 점화 쓰면 이기죠. 대포라인 막타를 싹 버리고 싸운 건데 킬을 못 먹어 이건 손해가 좀 많이 큽니다. 어쨌든 이러면 키아나가 잘 컸으니까 게임은 이겼죠. 그래도 진짜 너무 착한 탈로님이 또 이 미천한 top을 봐주러 오십니다. 제가 정글이었으면 아까 제 스킬 보고 우리 top은 롤보다 젓가락질을 먼저 배워야겠구나 하고 뒤져도 않았을 텐데 감사함에 눈물을 흘리면서 야스오를 포위하죠. 그리고 이건 다이브하면 끝입니다. 그런데 순간 보이는 벽공각. 아니 도대체 손가락 새끼는 척수반사로 움직이는 건지 뇌 생각대로만 따르면 이길 텐데 되도 않는 쓰레기 피지컬로 정말 상태가 오늘 매우 심각합니다. 그래도 이렇게나 많이 도와주시는데 이젠 이기지 못하면 젓가락질은 무슨 잼잼부터 연습하고 와야죠. 역시나 제일 어려운 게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게 맞습니다. 템 차이는 크게 나지 않지만 제 손가락이 유아퇴행 상태. 하지만 다행히 야스오분도 아직까지는 어린이 과학동화이셔서 충분히 할만하죠.
여러분들은 지금 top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고의 쓰레기 같은 싸움 보셨습니다. 스스로 너무나 역겹고 부끄러웠는데 어, 샤코님도 역겨웠는지 못 참고 치워버리죠. 다시 진짜로 자강두천 들어갈랬는데 우리 팀 미쳤네요. 이렇게 못하는 팀원도 이끌어 가주다니 진짜로 정신 차려야겠습니다. 케이디에이 차이는 심하지만 아직도 템 차이는 크게 안 나죠. 그래도 정신은 차렸습니다. 애초에 당연히 이기는 걸 넘어서 밟았어야 하는 챔피언 매치업인데 고생시킨 아군에게 미안하죠. 이젠 월시까지 있죠. 그니까 암살 좀 합시다. 근데 암살할 만큼 잘 크지는 또 못했거든요. 진짜 라인전을 적당히 못했어요 말이죠. 그래서 미안하지만 탈론 키아나를 좀 따라다니면 콩고물이라도 떨어지지 않을까 해서 따라가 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젠 꽤 잘 컸죠. 원래라면 삼 코어 징수의 총이 맞지만 제가 원탱이니까 스테락 정도는 가주는 게 옳습니다. 자, 어쨌든 샤코하고 베인이 못 큰 게 아닙니다. 당연히 top에 투자한 만큼 bottom은 힘들었죠. 이 게임이 더 길어지다간 이 좋은 분위기까지 어두워질 수 있으니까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는 게 옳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난입 뽀삐로 돌아왔죠. 오늘 피지컬이 태어나서 줄넘기를 처음 배우던 날 다음으로 안 좋지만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배신당한 사람들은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아 모르거든요. 그래도 볼베님이 처리하셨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닌자 신발만 나오고 루시안 이를 W로 막으면 루시안은 매우 쉬운 상대죠. 굳이 그 전에 무리하지 말고 안전하게 닌탑만 뽑아온다는 마인드로 파밍합니다. 근데 하필 싸움이 나버렸죠. 일단 루시안이 내려가는 걸 무조건 막아야 하는데 다행히 위기를 넘긴 것 같습니다. 근데 갑자기 정글 자존심 싸움. 저건 강형욱 씨와 오은영 씨가 오신다고 해도 못 막는 싸움이죠. 그래서 이거 내려가는 걸 막아야 하는데 좆됐네. 루시안이 블루라서 라인전은 좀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라인 좀 버리더라도 우리 곰돌이의 엉덩이를 따라다니면서 억지로 킬을 만들어 보면 엿됐네. 그래도 그나마 위안 삼을 수 있다는 건 난입이라는 점이죠. 착취라면 일방적으로 쳐맞고 눈물 흘리면서 터벅터벅 걸어나오지만 난입은 일방적으로 쳐맞고 나 빠르다 하면서 튀어나옵니다. 그래도 진짜 위안 삼을 수 있다는 건 곰돌이님이 매우 적극적으로 갱을 다니신다는 거죠. 이것도 아까 적 탈론이 bottom gank을 가길래 top gank 와달라고 싸운 겁니다. 이러면 이제 루시안은 제 간식이죠. 입이 좀 심심하다 하면 바로 꺼내 먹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근데 곰돌이님이 또 오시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 갱홍을 중점으로 해보죠. 이제 곧 있으면 팔백 원짜리 방탄 갑옷이 나옵니다. 그때부터는 저 총알에 맞는 것보다 등 뒤에 부모님 잔소리가 딜이 더 많이 들어올 거죠. 일단 저런 루시안 같은 간식은 한 입으로 먹는 것보다 천천히 음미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치 고급 레스토랑에서 코스 요리를 먹는 것처럼 일단 에피타이저로 패고 난입으로 나오죠. 이제 메인 디시로 강력하게 팬 뒤에 집 갔다 텔로 복귀해 마지막으로 크게 한 괜찮습니다. 아직 텔은 있고 방탄 갑옷 있으니까 다시 아까 방식대로 하면 이기죠.
완벽한 딜 교환했고 집만 갔다 오면 됩니다.
고,
아쉽게 기회가 무산되어 버렸고 쌍물총도 집에 간 것 같으니 그냥 라인 먹고 빠지죠. 대머리는 벽궁이 있으니까 음파만 피하면 이깁니다. 눈 떠보니 루시안이 육 킬에 돌풍. 좀 더 신중하게 게임을 했어야 했는데 하루 종일 똥만 퍼질러 싸고 있는 제 문제입니다. 그니까 이젠 뇌를 좀 쓰죠. bottom gank을 성공하고 다시 top에 온 곰돌이. 항상 곰돌이한테 의존하는 게 미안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부시로 들어간 척 하면서 이렇게 빙 돌아 들어가면 됩니다. 간단하게 풀 뺐고 곰돌이님이 근처니까 한 번 더 억지로 싸워서 풀 없는 루시안을 잡아야 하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실상 십사 분 넘어가서 이제 top 일 차는 밀려도 큰 상관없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건 한타죠. 좀 돌아다니면서 킬을 만듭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라인전 뒤부터 나름 탱커의 역할도 해내면서 나쁘지 않게 끝냈습니다.
다음!
이번 판은 다리우스입니다. 사실 난입 뽀삐가 이 다리우스를 위해 준비한 거죠. 아무리 스킬을 읽어봐도 다리는 진짜 못 이길 것 같아서 벽궁으로 나만 때리고 일방적으로 빠지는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도, 서, 고,
그리고 우리 완벽한 누갈량씨가 진두지휘까지 하고 있는 상태, 게임도 미래는 밝죠.
가, 태, 저,
하지만 문제가 생긴 누누님, 그래도 우리 누갈량님에게 저 정도 난관을 극복할 비책은 있으실 테니 전 그냥 삼 렙까지 버티면 됩니다. 없었나봐요. 넌 또 뭐야? 사실 이건 누누님이 고의로 나가신 게 아닙니다. 드디어 다리우스를 만나 좀 신나 있었는데 케이티 인터넷 먹통 사건이 터졌거든요.
대,
하필 우리 팀만 나간 건가 좀 슬프긴 한데.
끝!